삶이 풍요롭고 행복해지는 방법. 첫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가 가진 것에 집중하게 하고 불평과 불만을 줄여줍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친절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고, 일기를 쓰면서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거나 선행을 베푸는 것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윌리엄 워즈워스. 두 번째, 현재에 집중하는 것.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히면 현재를 즐기기 어렵습니다. 현재에 집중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삶이 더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인생이다. 과거는 흘러가 버렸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에픽테토스. 세 번째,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더 친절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인정하고 그에 맞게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타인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미 완벽하다. 당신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폴레옹 힐. 감사하고 현재에 집중하고 나를 사랑하면 삶이 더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